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배우 장혁은 이천십오 년 칠월에 논현동에 위치한 건물을 백오십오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해당 빌딩은 이천사 년 팔월 준공됐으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으로 구성됐습니다. 해당 빌딩의 규모는 대지면적 백삼십삼 평에 연면적은 사백팔십팔 평입니다. 강남대로 들어오자마자 코너에 있어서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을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이 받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한두 개층이 더 있는 것이죠. 매가 대비했을 때 수익률도 괜찮게 나와서 임대 수익용으로 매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우 장혁이 보유한 논현동 건물은 현재 시세 기준으로 약 삼백억의 가치가 있습니다. 논현동 먹자골목 사거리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좋고 점심, 저녁은 물론 주말까지 올데이 상권이며 공실리스크가 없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기본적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한 길이라 꾸준한 지가 상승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장혁씨가 보유한 건물이 있는 논현동은 칠 호선 논현역과 구 호선 신논현역 사이에 위치한 황금상권으로 불리며 유동인구가 많은 편에 속합니다. 논현동 지역은 한때 백종원 프랜차이즈가 많이 입점하면서 백종원 거리라고 불렸습니다. 다만 백종원 씨가 건물을 매각하고 프랜차이즈를 철수시키면서 현재 백종원 거리로는 무색해진 상태입니다. 최근 논현동 주변에 신분당선 연장공사가 한창이라 대로변은 상업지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혁 건물이 도로변 이면이지만 대로변 가격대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장혁 건물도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건물 시세도 많이 오른 편이지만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장혁은 최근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삼, 사월 임대료를 이십 퍼센트 인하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 지원을 위해 오천만 원 기부를 하는 선행도 보여주기도 한 착한 건물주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